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식민지 조선 국유철도가 해방 후 어떻게 재편했는지에 관해 왜 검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 의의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2차 세계대전 하에 철도 운영과 한국인의 역할을 검토하고 이를 기반으로 해방 후 전개된 한국인의 자주관리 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방 시점의 한국인의 노동 상황을 우선 살펴보면 부족한 일본인을 대신하여 조선인이 대량으로 채용되어 종래 일본인과 한국인의 6대4라는 일본인 위의 노동 구성이 해방 직후에는 일본인 2, 한국인 8이라는 조선인 위의 노동 구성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물론 한국인에 대해서도 중간관리층 승진 기회가 부여되기는 했지만 신분별 구성을 보면 일본인 주임관 1, 판인관 33, 고원 55, 용인 10이었던 것에 비해 한국인은 판인관 3, 고원 24, 용원 74로 한국인의 승진 기회가 매우 제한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인은 주로 현장 노동력으로 배치되었던 것입니다. 더구나 미군의 오키나와 상륙작전이 감행되자 노동 현장은 자활자전 태세를 확립하기 위해 군대 조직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전시하 철도 동원과 더불어 해방 후 유산이 되는 불가역적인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산은 해방 후 철도 운영에 있어서 양날의 칼과 같은 양면성을 가졌습니다. 철도 시대의 물리적인 마모가 심하고 응급적인 시설 보수를 필요로 하였고 맨파워에서도 노동력의 질적 저하가 심각해져 종사원의 과반수가 이념 위반에 정신적으로 불충분하고 기량이 미숙한 청소원 종사원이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조선국철은 해방을 맞아 한국인 자주운영의 재편 과정을 밟게 된 것입니다. 해방과 더불어 식민지 권력이 붕괴됨에 따라 이를 대체하는 새로운 권력이 등장하기 이전까지 시도되었던 자주관리운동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이 일본에 원자폭탄을 투하하자 소련은 대일 참전을 서둘러 8월 9일 공격을 개시하였습니다. 이에 조선 내 제17방면군은 병력을 북한 지역으로 집중하여 방어작전에 돌입하였습니다. 동시에 조선 국유철도는 군사작전에 투입되어 군사수송과 피난수송에 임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조선총독부는 포츠담 선언의 수락을 접하자 소련군 점령하에 사회주의 정권이 수립될 것을 예상하였고, 패전 후 일본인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한국인 대표 여운형과 교섭하여 정치 경제범의 석방, 치안 유지의 건설 활동 불간섭 등에 관한 합의를 보았습니다. 이후 조선 건국 준비위원회가 발족되었습니다. 그 영향력 하에 노동조합과 농민조합이 결성되어 일본인 및 친일파 한국인을 배제한 자주관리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조선국철에서도 한국인 직원들은 철도의 자주운영체제 확립, 이것이야말로 국가건설에서 무엇보다 선결돼야 하는 국가적 기본 과제다라고 인식하고 8월 16일 본국에서 경영대책협의회를 열어 경성지방교통국 총무부 심사과장 김지태를 대표로 하는 조선인 종사원 대표회 인계위원회를 경성개량사무소 내에 설치했습니다. 때문에 총무, 관리, 운수 등 각 계통별로 1인 내지 2인으로 선출된 대표자로 구성되어 일본인으로부터 어떤 식으로 교통국 운영을 인계할 것인가를 인사 문제를 포함하여 연일 협의를 계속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대표와 본국 간에는 비교적 원활한 연락이 이루어져 본국 내에서는 한일 간 분쟁이 발생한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와는 대조적으로 각 현장에서는 한국인에 의해 운영권 장악이 일어나 자주 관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배차, 운정지령 등도 한국어 아니면 전화 중계가 불가능해졌고, 특히 지방에서는 역이 접수되어 조역 이하 한국인 역장을 배제하고 스스로 직무에 임할 뿐만 아니라 일반 일본인의 직장 출근도 저지시켰습니다. 나아가 한국인들은 운영권 탈취 이후 노동조합 결성을 감행했습니다. 일찍이 8월 17일 철도국 심사과에 근무하였던 홍현기는 각 직장의 대표자를 모아 노동자의 단결을 역설하고 운수부 종사원 동맹을 조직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1945년 10월 19일에는 운수부 경성공장 종업원 동맹이 결성되어 공산당계의 조선노동조합 전국평의회, 즉 전평에 가입하였습니다.
이러한 사태에 대해 고바야시 철도국장은 8월 20일 일본인, 한국인 할 것 없이 지금이야말로 친화단결, 수송 본래의 사명에 임함으로써 조선국철의 건재함을 천하에 과시하자고 훈시했습니다. 한국인 대피에도 자주관리운동을 우려해 21일 이후 냉정하게 직장에 충실할 것을 현장에 지시하였으나 사태는 격화될 뿐이었습니다. 조선국철은 생활필수물자 수송에 중점을 두고 일본군 및 일본인 귀환 수송을 병행하고자 하였으나 철도 운영은 기존 명령 계통이 붕괴되어 태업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본국에서도 전국 건국준비위원회의 영향력이 커져 건국준비위원회의 지시에 따라 한국인 간부 가운데 일부가 국장 이하의 지위를 장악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8월 말 38도선 이남의 미군 점령이 결정되자 철도국의 본국은 조선 총독의 지령 없이는 절대로 업무를 한국인에게 이행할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인 간부도 부디 철도 운행에 장애가 생기지 않도록 노력하라는 지시를 내렸고, 이러한 상황에서 미군 진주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조선국의 철도의 내부 조직은 한국인의 자주 관리가 행해지는 현장과 아직 일본인의 관리 통제가 부정되지 않았던 본국 지방국으로 이중화되었던 것입니다. 이는 총독부 통치권이 중앙과 도군 행정 레벨에서는 유지되었던 반면 건국준비위원회 주도권이 공산당 계열에 장악되어 건국준비위원회가 조선인민공화국으로 발전적으로 해소되었다는 것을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조직 통제력의 이중화는 미군의 철도 접수 외에도 계속되어 나중에 설명할 9월 총파업에 이르게 됩니다. 지금까지 해방 후 본국과 지방국 그리고 철도사무소에서 체계적인 인수, 인계 등 내부 통제가 이루어졌지만 노동 현장에서는 일본인을 배제한 한국인에 의한 자주관리가 진척되고 있어 중앙집권적 철도 운행을 이제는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미군 진주와 그에 따른 철도관리 재편에 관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